이천오 년 팔월 이십이일 홍명보 당시 대한축구협회 이사는 파주 국가대표 트레이닝 센터에서 시작된 케이에프에이 이 급 지도자 강습회에 참가했습니다. 홍명보는 지도자 자격증이 없는 상태였는데요. 지도자를 할 생각이었다면 상급 지도자 자격증부터 따야 했습니다. 상급 지도자 자격증을 따면 유소년이나 초등학교 축구교실에서 지도자 생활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급 지도자 자격증을 따려면 상급을 따고 이 년이 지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홍명보에게 예외 조항이 적용됐습니다. 협회는 국가대표팀에서 A매치 스무 경기 이상을 소화하거나 리그 백 경기 이상 출전한 경력자들에 한해서는 상급 지도자 자격증 없이 바로 이 급 지도자 자격증을 딸 수 있게 했습니다. 이천오 년 구월 이십육일 협회는 딕 아드보카트 한국 축구대표팀 신임 감독을 보좌할 코치 중 한 명으로 홍명보를 택했습니다. 지도자 자격증이라고는 전무했던 홍명보가 이 급 지도자 자격증을 딴 지 삼 주 만이었습니다. 자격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 급 지도자 자격증을 보유한 자는 중학교나 고등학교 팀만 지도할 수 있었는데요. 당시 케이에프의 규정에 따르면 대한축구협회 일 급 지도자 자격증이나 아시아 축구연맹 일 급 지도자 자격증을 취득한 자만 대표팀 지도자로 일할 수 있었습니다. 협회는 당시 지휘권을 갖지 않는 보조 지도자 역할이기 때문에 홍명보 코치의 일 급 자격증 취득 여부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지도자 경력이라곤 지도자 수업 삼 주뿐이었던 홍명보는 국가대표팀 코칭 스태프에 합류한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홍명보는 국가대표팀 코치를 맡은 지 일 년이 채 지나지 않아 이천육 독일 월드컵을 치렀습니다. 홍명보에게 국가대표팀 코치로 지도자 생활을 시작해 월드컵을 경험하는 데까지 필요했던 시간은 단 아홉 개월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평생 꿈이 될 수 있는 월드컵을 경험하는데 홍명보는 속성 자격증 취득부터 돈으로 살 수 없는 월드컵 코치 경험까지 정말 대단합니다. 이후에도 홍명보는 탄탄대로였습니다. 이천육 독일 월드컵 후에도 국가대표팀에 남았는데요. 홍명보는 국가대표팀 코치로 이천칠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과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을 차례로 경험했습니다. 이천육 독일 월드컵 십육 강 진출 실패, 이천칠 아시안컵 삼 위 및 음주 파문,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 조별리그 탈락 등 대표팀은 실패를 거듭했지만 홍명보가 책임질 건 없었습니다. 홍명보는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을 마친 후 감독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축구 팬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이천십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한국은 한 수 아래로 평가받았던 유에이와의 준결승전에서 연장 접전 끝에 영 대 일로 졌습니다. 한국은 이 대회에서 삼 위에 머물며 홍명보의 경질이 예상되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홍명보는 게임은 금메달이 아니면 의미가 없는 게 분명했고 지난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에서 삼 위를 한 박항서 감독이 경질된 사례가 있기에 경질도 예상했다 며 실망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협회는 홍명보를 경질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서는 본선 일 승도 거두지 못하고 탈락했는데 협회는 재신임을 발표했었습니다. 결국 여론의 반발이 점점 커지자 기자회견을 열어 자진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후 협회는 이천십칠 년 홍명보를 행정총괄 책임자인 전무이사로 내정했습니다. 당시 홍명보는 행정 경험이 전무했습니다. 이렇게 협회와 홍명보는 아주 끈끈한 관계였으며 증명 없이도 인기를 보장받았었고 낙하산으로 채용되었던 홍명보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프리패스로 채용된 것도 홍명보에게는 뭐 자연스러웠을 겁니다. 홍명보는 나를 버렸다. 이젠 대한민국 축구밖에 없다며 대표팀 감독을 승낙했다고 밝혔었는데요. 홍명보가 버린 건 자신이 아닌 울산입니다. 울산은 삼 년 재계약을 맺은 지 일 년도 지나지 않은 감독을 협회에 내어주면서 상처만 남겼습니다. 홍명보는 대표팀 감독으로서 실력은 물론이거니와 도의와 신의를 저버리는 인성도 문제가 있는 감독입니다. 속히 선임 취소 혹은 자진 사퇴만이 답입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강유정 국회의원이 대한축구협회 자료를 확인한 결과 실제 회의 내용과 다른 허위 브리핑이 확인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십삼 일 강유정 의원실은 보도 자료를 통해 축구협회의 홍명보 남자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 설명이 사실과 다른 것으로 확인됐다. 축구협회가 업무에 대한 신뢰성을 완전히 상실해 개혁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강 의원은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제출받은 제백십일 차 케이에프에이 전력강화위원회 회의록을 검토하고 이를 근거로 축구협회의 문제를 지적했는데요. 축구협회는 유월 삼십일 화상회의 프로그램 줌을 통해 임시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위원장 부재로 인한 정강위의 기능과 권한, 향후 운영 방안 등을 놓고 협회 측과 정강위원들 간의 토의가 있었습니다. 이날 정강위원들은 정강위의 기능과 결정 권한 및 위원회 운영 방안에 대해 질문을 했습니다. 이에 축구협회는 위원회의 기능은 현재와 다르게 없고 위원들 역시 사임 의사를 밝히지 않는 한 올해 남아있는 향후 일정과 업무에 대해서는 지금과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재로서는 위원장만 부재인 상황이며 협회가 임시적으로 위원회를 중심으로 감독 선임 등의 후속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 협회 측은 이임생 기술이사가 맡아서 담당하되 위원회가 해체되거나 기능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라며 최대한 투명하게 소통하면서 진행할 것이라고 부연 설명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축구협회 관계자로 추정되는 인물은 정해성 위원장이 최종적으로 결정한 사인의 후보자 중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이인의 후보자와 추가 심층 면접을 협회에서 진행하고 면담 후 위원회에 그 내용을 공유하여 최종 감독 선임 과정에 참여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정강위원들은 위원장 부재에 따라 이임생 이사가 설명한 대로 현재까지 진행된 남자 대표팀 감독 선임 업무를 협회에서 투명한 절차로 후속 작업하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즉, 정강위원들은 면접은 축구협회가 하더라도 면접 결과 공유 등 최종 감독 선임 과정에 필요한 절차를 정강위원들이 공유받고 참여하는 것에 동의한 것입니다. 그런데 축구협회의 브리핑은 이와 달랐습니다. 축구협회는 지난 칠월 이십이일 배부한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설명드립니다에서 유월 삼십일 정강위 임시회의에서 참석 위원 전원이 이임생 기술총괄에게 감독 추천과 관련한 절차의 진행을 위임하는 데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전혀 정권 위임에 대한 내용이 없었는데 말이죠. 이어 이임생 기술총괄 이사가 유월 삼십일 온라인 회의에 참가했던 정강위원 다섯 명에게 전화하여 최종 후보 삼 인 면담, 감독 내정, 이사회 추천 등의 권한을 이임생 이사에게 위임했던 당시 합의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동의를 받았다라고 적시하며 홍명보 감독으로 내정했습니다. 위원들에게는 공유하지 않았다고 덧붙였습니다. 강 의원 측은 이 내용을 근거로 이는 임시회의에서 협회가 위원들에게 밝힌 협회가 임시적으로 위원회를 중심으로 감독 선임 등의 후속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 이 남자 대표팀 감독 선임 업무를 협회에서 투명한 절차로 후속 작업과 배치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축구협회가 정강위원뿐 아니라 축구팬 국민들을 상대로 감독 선임 과정에서 허위 브리핑을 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강 의원은 축구협회가 온 세상을 상대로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 거짓 브리핑을 했다며 축구협회의 홍명보 감독 선임은 공정하고 투명한 절차가 아니라 밀실에서 불투명하게 진행됐다 고 지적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축구협회 집행부는 여러 차례의 실정과 거짓말로 신뢰를 저버린 만큼 사퇴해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안정환은 십팔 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김남일, 김영광, 조원희와 함께 출연해 자신이 국가대표로 활약했던 이십 년 전 상황에 대해 폭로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안정환은 당시 본프레레 감독의 커리어가 다른 감독들보다 떨어진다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들은 어떻게든 본프레레 감독을 자르고 자신이 감독 자리에 앉으려 했다며 케이에프에이 내부에서 감독을 향한 영향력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함께 국가대표로 활약했던 김남일 역시 당시 뛰던 선수들은 감독이 두 명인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며 의미심장하게 덧붙였습니다.